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시오. 아, 나야 강이장. 아유, 반가워. 아, 온양에서 왔어. 아유, 그냥. 아, 바람 쐬러 왔어. 여기 어디요? 아, 속리산이야, 여기. 아유, 벚꽃 죽이네. 한번 봐요. 야. 안녕하시오. 아, 못 가나, 못 가, 온양에, 엄마. 에? 야, 여기 벚꽃이 살아있어. 고마워요. 예, 나가 부모님 등 달라 왔어. 부처님 오신 날이라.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요. 절 멋있네. 예, 예. 일로 와, 아가야. 이 벚꽃 구경하자. 에이, 에이, 번데기. 이리 와, 오란께. 에따 참말로 멋있네. 여기가 말이야, 피레미가 펄떡펄떡 뛰어. 와, 죽이네. 와, 경상도 사이 아닙니까? 나 대구 아닙니까, 대구. 와, 죽입니다, 죽여. 코로나 19 안 걸립니다. 건강합니다. <laughs> 야, 여러분, 오랜만에 이 강진아가 오늘 촬영 왔는데요. 이거 벚꽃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긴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형님이요. 야, 속리산 벚꽃 죽입니다, 형님. 빨리 달려오이소. 아, 죽입니다, 형님. 살아있네. 최고 아이가. 살아있네, 살아있네. 와, 야. 젠장에 양 끝내준다. 어? 야, 야, 속리산이요. 음에 창한 거. 잘 왔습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놀다 가세요. 여러분 만세! 아, 이제 코로나 19 19는 이제 끝났어. 내가 싹 쓸어볼라니까. 예, 그래요, 그래요. <laughs> 야, 호텔도 보이고, 야. 자, 오랜만에 그 친구하고, 내 경호실장하고 또 바람 쐬러 왔어요. 아유. 아, 즐겨! 몰라, 나도 그냥. <laughs> 그냥 즐겨, 그냥. 감사합니다. 야, 좋다. 법주사 가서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등 하나 달아드리고, 예, 저승에서 잘 극락세계 잘 계시라고 제가 등 달라왔어요. 예. 자, 여기는 속리산 법주사 가는 길 벚꽃길입니다. 예. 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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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아, 시청자 여러분. 야, 오늘 절정이야, 이제 벚꽃이 이게 오늘이 마지막이야. 이제 끝났어. 여기가 끝이야, 이제. 다음 주는 없어. 예, 놀러 오세요. 아하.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정말. 자, 물도 맑고, 야, 여기 죽이네, 그냥. 야, 여기가 명당자리다, 여기야. 아, 여기서 사진 찍어야겠다. 에헤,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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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야, 아이고, 야, 뿅 가네, 그냥 홍콩 가는데. 야, 여기가 명당자리네, 여기가. 어허, 이거 봐라요. 사진, 카메라 스타트! 와우. 이거 봐, 죽인다, 그냥. 아하, 야. 에? 야, 아하, 여기 다 명당자리네. 여기 앉아있으면 길을 봤습니다, 길을. 제가. 네, 길을 봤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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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뿅. 뿅. 뭐냐, 내가 도와줄게. 반무당이다, 내가! 밥 떨어면서 하지 마. 자, 속리산. 법주사 있고, 예, 벚꽃길에서 강진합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법주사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십시오.